이 사람만 보면 살인하고 싶다는 청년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데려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그날 낮인데 아니 헐크 같은 친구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강대상 앞으로 데려갔어요. 데려가서 앉아가지고 지금부터 우리 1시간 동안 기도드리는 거다. 응? 왜 사람을 왜 죽이려고 그래? 그랬더니 자기 모르겠대요. 막 죽이고 싶대요. 그래서 그럼 우리 1시간 동안 기도드리고 안수해 줄 테니까 그러고 가라고. 근데 한 30분쯤 기도를 드렸는데 막 이 친구가 두 손을 막 허리춤에서 막 떨고 있는 거예요. 45분 만에 쫓았어요. 귀신을. 살인할 생각이 나냐 안 나냐? 안 난대요. 근데 아까 왜 자꾸 이렇게 손을 떨고 있었냐? 그래서 내가 목사님을 목 졸라 죽이고 싶어서 손을 이렇게 올리려고 그래. 더 이상 안 올라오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닷물도 하나님께서 정한 만큼만 들어와요. 어떤 악한 영도 예수